안녕하세요. 예, 이번 시간에는 알파벳 마지막 시간인데요. 아, U부터 시작해서 U, V, W, X, Y, Z까지 전체 단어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U로 시작하는 첫 번째 단어는 유니폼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제복을 유니폼이라죠. 군복, 경찰복, 학생복, 회사복 이런 걸 유니폼이라고 하죠. 그래서 U, N, I. 자, 영어에서 U, N, I가 써 있으면 이건 무슨 뜻이냐면 하나의, 동일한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uni, 동일한 form, F, O, R, M. 우리 앞에서 F 공부할 때 form이라는 단어 공부했죠. 모양, 형태. 그래서 유니폼은 하나의 모양이다. 제복이 그런 것이죠. 단체복. U, N, 니은, 여기서 I는 E. 그래서 요렇게 uni까지 소리가 났습니다. 다음 F 자음이죠. P, O, R은 그냥 O 이렇게 소리 내시면 되겠고, M은 이제 미음이죠. 이제 여러분들 뭐 이건 이제 쉽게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유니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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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복이란 말입니다. 단체복, 제복. 예, 그렇게 번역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U로 시작한 단어는 요즘 우리가 up 된다, up 된다, down, up, down 그런 말을 쓰죠. up, 위로 그런 말이에요. 위로. 그래서 upgrade, update, up, 예, U, P. 이거는 뭐 어떻게 그냥 U P 하면 그냥 up 이렇게 소리 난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up. 자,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update, D A T E. 여기는 up 이렇게 돼, 소리가 났죠. 그 다음 D, 그러니까 디귿, 요 A는 A, E 그대로 소리 납니다. T는 T, 마지막 나오는 E는 거의 묵음이 된다 했죠. 그래서 update, update. 천구백구십구 년도 판을 이천십구 년도 판으로 최신화시킨다. 이거죠. 최신화. 예, 그걸 업데이트 그렇게 합니다. 자, 반면에 우리가 업데이트도 있지만 업그레이드라는 말도 있죠. 업데이트는 최신화시킨다. 옛날 것을 요즘 시대에 맞게 한다. 데이트라는 것은 시간, 날짜 그런 거기 때문에. 다음 업그레이드 하면은 grade는 등급이에요. 수준, 등급. 그래서 업그레이드, 수준을 높이다. 수준을 높이다. Up, up이고 G, 기역.
뒤에 자음이니까 모음이 없죠. 모음이 없을 때는 무조건 으씨 엄마를 붙인다 그랬어요. 으씨 뭐, 그, 다 R, real. A는 A, E, D는 디귿, E는 묵음. 그래서 grade, grade, upgrade, upgrade. 수준을 높이다. update는 최신화시킨다. upgrade는 수준을 높인다. 물론 비슷한 뜻들이 있지만 엄격하게 나, 보면 의미가 이렇게 좀 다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실 단어는 이제 V로 시작하는 단어예요. V로 시작하는 단어, 여러분들 뭐 떠오른 게 있으신가요? 우리가 비디오, 비디오 워낙 많이 쓰는 말이죠. V, I, D, E, O. V는 비읍, 백 퍼센트 비읍이죠. 그래서 E, D, 디귿. 여기서 E는 이 소리가 납니다. O, 비디오, 비디오. 예, 굳이 번역을 안 해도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뭐 비디오 테이프. 우리가 뭐 비데오라고도 얘기하는데 정확히 말하면 비데가 아니라 비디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뭐 꿈을 품어라, 비전이 뭐냐 할 때 V I S I O, 예, 많이 보는 영어 단어죠. V, V는, B, B는 비읍, I, 여기서 S가 시옷하지 않고 지읒 소리가 납니다. I, O N은 한 거의 저, 연, 그래서 vision, vision, 꿈, 미래에 대한 소망, 이런 걸 비전이라고 하죠. 비전, 꿈이 있느냐, 소망이 있느냐, 비전이 있느냐, 예, 비슷하게 공통되는 말이죠. W, 요즘 걷는 게 건강에 좋다 그러죠. 그래서 walking, walking, I N G, 예, walking shoes 뭐 그런 얘기도 하죠. W는 우, 여기서 A는 어, 요 L 발음이 이렇게 뭐 살짝 납니다. 잘 들리지 않을 정도로. K는 키읔, I N G는 백 퍼센트 ing 그러면 돼요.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하면 좀 불편하니까 이 수업의 목적은 써있는 글씨를 잘 읽는 게 목표라지. 그래서 walking, walking, 건, 걷기 그런 거예요. 걷기, walking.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우리가 컴퓨터에도 보면 뭐 윈도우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있죠. 윈도우. 예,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윈도우라는 말을 반드시 듣게 됩니다. 근데 윈도우라는 말은 원래 창문이란 뜻입니다. 창문. 자, 이걸 읽어보시면 U는, W는 U, I, N, 그래서 win. 하나의 모음이 두 개 자음을 잇고, 다음에 D, 디귿, 디귿, O, W는 O, U. 예, 그래서 이 모음 하나가 자음, 어, 모음, 자음 이렇게 됐고, 자, 읽으실 때는 wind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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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창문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날개란 말입니다. Wing, wing.
예. W는 U, 아이엔지는 무조건 ing 그러면 돼요. 그래서 wing, wing, 예, wing, 날개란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계절적으로 겨울이 있죠. 겨울, winter, winter, 예, 그런 말이 있습니다. W I N, window하고도 비슷하죠. Winter, U, I는 E, N은 니은, T, 티읕이죠. E, R은 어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winter, 이렇게 한 가정, 두 가정, 이렇게 winter 이렇게 소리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 많이 듣는 말이죠. 화장실에도 붙어있는 글씨. 여성을 나타내죠. 남성은 man 그러면 되는데 여성은 앞에 더블유오가 더 붙어요. 그래서 woman, woman, 더블유오 합쳐서 우 이렇게 소리를 내게 됐습니다. 다음 man, 엠에이는 미음, A는 여기서 어 소리가 납니다. N은 니은, woman, woman, 예, 여성 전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wonderful, wonder woman, 예, 그런 말을 쓰죠. 그래서 wonder, one 하면 여기서 우, 그래서 O는 어, N, 요렇게 하나의 글자가 돼서 one, D는 디귿, 이알은 어, 그래서 wonder, wonder, 놀라운. 근데 우리 뒤에 wonderful, ful이란 말을 쓰죠. F, P, U, 리을. 그래서 오, wonderful, 아, 굉장히 대단합니다. 그래서 wonderful, 예, 그런 말을 쓰죠. 그래서 wonderful, wonderful. 예, 세 가정, 소리의 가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에 세상을 할 때 world 그러죠. World, world. 예, 특정 상호를 말씀드려서 어떨지 몰라도 어차피 우리가 생활 속에서 필요한 단어를 공부하시는 시간이니까, 자, 뭐 world, 무슨 world, 어디 어디 잠실 월드, 무슨 그런 world가 있죠. World, W, U, O, R은 어 이렇게 삽니다. 다음 L, 디귿, D, 모음이 없으니까 으, 그래서 world, world, 세상이란 말입니다. 세상, world, 세상 혹은 세계.
롯데월드. 예, 상호. 자, 그 다음에 우리가 Y로 시작한 단어는 가장 많이 쓰는 말이 yes, yes. 예, 뜻은 다 알죠? 예, 그런 말이죠. Yes. 자, Y, E는 합쳐서 예, 그렇게 발음이 납니다. 다음에 S는 시옷이고 모음이 없으니까 으. 그래서 yes, yes. 한 뜻, 한글 뜻도 예, 그렇습니다. 이런 말이죠. 자, 다음에 yes 뒤에 yes, ter, day. 예, 요렇게 그 쓰여 있는 결수가 있습니다. Yesterday, yesterday, 어제란 말이. 여기는 예, 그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S 뒤에 모음이 없으니까 혼자 쓰이고, 모음이 없으니까 무조건 으. 그래서 yes. 그 다음 요렇게 또 한 묶음이 되겠. T, E, R은 어. 그래서 yester. 다음에 D 앞에서 공부했죠. 디귿, A, E. Yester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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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terday. 어제란 말입니다. 자, 그리고 또 U로 시작하는 단어 우리 많이 듣는 말이죠. You, you, I love you 할 때 뭐 많이 들어봤죠. You, you, Y, O, U. 자, 이것은 그냥 여러분들 Y, O, U 쓰여 있으면 그냥 you 이렇게 발음 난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You, 이것도 U 들어갔죠? 네, you, 당신, 그런 말이죠. 자, 그리고 이제 젊은, 어린, 나이가 어린, 그럴 때 young 이런 말을 씁니다. Young, young, 젊은, 어린. 이것도 여러분들 그냥 외워두십시오. 엔지는 항상 이응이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U 아닙니까? U, U하고 U 하면 융 아닙니까? 라고 할 수가 있지만, 예, 그건 아니고, 제가 첫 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영어는 알파벳 그대로 읽는 것이 아니라 발음기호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알파벳으로 추측만 할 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것을 읽을 때 그냥 young, young, 어린, 젊은, 예, 이렇게 발음하시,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Young. 자, 그리고 마지막 단어. 요 글자로 시작되는 거. 그 미국 사람들은 Z 하고 발음하고 영국 사람은 Z. 네, 발음 나는데 뒤에 O, O가 쓰여 있으면 Z는 지읒, O 두 개 쓰면 U 그런다 그랬죠. O나 U. 이건 동물원입니다. 주, 주. 예, 동물원 뜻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알파벳 A부터 Z로 시작하는 단어를 전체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또 생활 속에서 쓸 수 있는 다른 영어 단어를 공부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